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티입니다. 오늘은 연결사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연결사라고 하면 48점대 목표 혹은 그 이상, 특히나 50점대 목표이신 분들은 절대로 그냥 지나치실 수가 없는 아이입니다. 문제수는 두 문제로 그렇게 많이 나오는 아이는 아니지만 26문제 중에 총 두 문제이기 때문에 문법에서는 8점 정도, 전체 점수에서는 한 3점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아이고요. 하지만 어느 정도 연결사가 되셔야, 이게 해석 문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해석이 잘 되셔야 그 다음 독해까지 노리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당연히 독해보다도 점수 내기 쉽겠죠. 독해 같은 경우 한 문제를 제대로 푸시려면 한 6문장 정도를 제대로 읽어주셔야 되는데 문제 하나랑 본문에 있는 해당 문장 하나랑 그 다음 선택지에 있는 4개, 4개 선택지 이렇게 6문장 정도를 정확하게 해석하실 수 있어야 독해 문제 한 문제를 맞으시는 건데 연결사는 3문장 정도만 제대로 해석하셔도 점수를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어쨌거나 연결사가 더 여러분들이 접근하기에 쉬운 문제가 되겠죠. 자, 얘 같은 경우에 우리 1차 문제 풀이 때가 아닌 2차 문제 풀이 때에 풀어주셔야 하고요. 1차 문제 풀이는 어떤 애들이냐면 해석이 필요 없는 아이들. 그래서 시제라든지 가정법, 준동사, should 생략, 관계사 이런 애들이 이제 1차 문제 풀이 때, 그리고 2차 문제 풀이 때 푸셔야 되는 대표적인 애들이 연결사랑 조동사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가 해석이 필수적이고 사실상 해석이 모든 걸 다 결정하는 그런 문제 유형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씩 시그널부터 보도록 할게요. 사실상 연결사 문제는 시그널이라고 할 게 있나요? 그냥 우리 선택지 안에 4개가, 선택지 내에 4개가 전부 다 연결사가 들어있으면 아, 우린 이게 연결사 문제구나 라고 알아차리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알아차리시는 건 너무 쉽고요. 그 다음에 이제 푸는 게 문제가 되겠죠. 크게는 두 가지로 이제 나눠질 텐데 첫 번째는 문법적인 오답을 골라내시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해석적 오답을 골라내시고 혹은 해석적 정답을 찾아주시는 겁니다. 첫 번째가 문법, 두 번째가 해석이에요. 자, 문법상의 오답이라 하면 뭐냐? 우리 연결사가 딱 하나로 다 묶어서 연결사예요 라고 끝나는 게 아니고 문장 구조에 따라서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연결사의 종류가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치사, 등위접속사, 종속접속사, 접속부사 이렇게 네 개가 있고요. 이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건 종속접속사와 접속부사입니다. 나머지도 어쨌든 선택지 안에 나오기도 하고 전치사가 선택지 안에 들어있다거나 혹은 가끔 정답으로 출제되기도 하니까 어쨌거나 저의 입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정석적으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는 네 가지 전부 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자, 종속접속사, 접속부사, 등위접속사, 전치사 얘네들을 처음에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되는 건 문장 구조상 전치사가 들어갈 자리인지, 등위 접속사가 들어갈 자리인지, 종속 접속사가 들어갈 자리인지, 접속부사가 들어갈 자리인지를 먼저 파악을 해주셔야 됩니다. 간단하게 구조를 보자면 전치사 같은 경우에는 바로 뒤에 명사가 들어갑니다. 이때 주의하실 건 명사만 들어갈 수 있어요. 형용사 들어갈 수 있느냐? 얘도 한 단어인데 불가능해요. 한 단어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게 아니고 명사가 들어가 줘야 돼요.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그리고 나서 이 전치사 더하기 명사 앞에 문장이 들어갈 수도 있고 뒤에 문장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대부분 다 뒤에 문장이 들어간 아이가 출제가 됐어요. 두 번째, 등위 접속사는 항상 얘는 100% 앞에 문장 하나, 뒤에 문장 하나가 들어갈 거고 이때 문장이라고 하기가 조금 뭐한 게 문장이라 함은 점이 있어야 되거든요. 문장이 끝났다라는 걸 가지고 점을 찍어주는데 얘는 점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엄밀하게 문법적으로 말해서는 절과 절을 사이에서 이어주는 게 등위 접속사입니다. 종속 접속사는 종속절과 주절을 연결해 줄 건데 얘는 어디에 들어가든 상관이 없어요. 이 종속절이라고 하는 종속접속사 더하기 종속절이라고 하는 이 절이 문장의 앞에 들어가도 되고 뒤에 들어가도 됩니다. 그렇다면 등위 접속사랑 약간 헷갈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문장의 뒤에 종속절이 들어갈 때는 문장 뒤에 종속접속사, 종속절이 들어가서 그냥만 봤을 때는 등위 접속사의 절, 등위 접속사 절, 절, 그러니까 주절이죠. 주절, 종속접속사, 종속절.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어쨌든 둘 다 가능하다. 접속부사는 누가 봐도 확실하게 문장이 끝나고 점이 찍힌 후에 접속부사 자리가 들어가고 그리고 완벽한 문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상 우리가 문법적으로 엄밀하게 문장과 문장을 이어준다고 할 수 있는 건 접속부사 말고는 없어요. 자, 그럼 이 구조를 조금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시려면 예문을 만들어 보는 게 좋은데요. 어쨌거나 문법도 영작이거든요. 좀 객관식으로 나와서 좀 쉽게 느껴지긴 하지만 이 빈칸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느냐라고 물어보는 건 사실 영작이죠. 그래서 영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을 먹었는데도 배가 고파 라는 걸로 할 거고요. 당연히 하나씩 전치사로 한 문장, 등위 접속사 한 문장, 종속 접속사 한 문장, 접속부사 한 문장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직접 만들어 보시는 게 좋고요. 제가 말하기 전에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시거나 말씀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제일 쉬운 등위 접속사부터 가도록 할게요. 나 밥을 먹었는데 배가 고파. I, 동사, dinner, 그냥 뭐 저녁 식사로 할게요. 그 다음 but I am hungry.
얘는 but I am hungry가 여기에 올 수 없죠. 항상 위치는 앞에 절, 뒤에 절 이렇게 갈 거고요. 자, 그럼 이번에 although로 가볼게요. although. 자, 나는 밥 먹었어가 먼저 나와야 될까요? 아니죠. 나는 배가 고파. 밥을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although 절은 종속절은 주절 앞에 갈 수 있나요? 갈 수 있죠. 얘는 종속절이기 때문에 주절의 앞에 들어가도 되고 뒤에 들어가도 된다 라는 게 포인트고요. 이때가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사실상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연결사 문제를 틀렸다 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오답 포인트가 이 빈칸 자리에 무엇을 넣을 거냐 그랬을 때 등위 접속사의 해석 방법과 종속 접속사의 해석 방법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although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지, 나는 배가 고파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종속 접속사는 해석 방법이 뒤에 있는 종속절 먼저, 그 다음 종속 접속사 이 해석 순서로 가주셔야 됩니다. 얘를 먼저 가든 나중에 가든 상관없어요. 나는 배가 고파 내가 저녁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라고 가셔도 상관없고 나는 저녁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배가 고파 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얘가 첫 번째에 들어가든 마지막에 들어가든 상관없는데 항상 종속절은 종속절 먼저 그 다음 종속 접속사 이 순서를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것 때문에 문제 틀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자, 그 다음 우리 접속 부사 써서 문장 만들어 볼게요. 나는 저녁을 먹었는데 문장 끝나야 되고요. However 혹은 뭐 nevertheless I am hungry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의 특징은 문장이 끝나고 그 다음에 보통 이렇게 쉼표까지 나와주는 경우가 많고요. 이건 그냥 뭐 친절함이죠. 사실 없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최근에 나왔던 문제 중에 헷갈리셨을 법한 게 however, 뭐 nevertheless, meanwhile 이런 접속 부사들은 꼭 문장 앞에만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닙니다. 주어 뒤에 들어가도 돼요. 그리고 2022년 중순쯤이었던 것 같은데 주어 뒤에 빈칸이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문제로 따지면 I하고 여기에 빈칸이 있었어요. 이때도 당황하지 마시고 아, 앞문장과 이 뒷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 부사 자리구나 라고 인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전치사죠. 밥을 먹었는데도 나는 배가 고파. 문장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일단 despite 쓸 거고요. 밥을 먹었어. 얘를 명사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dinner 넣으셔도 상관없고요. 저는 동명사로 만들어 줄게요. eating dinner. 문장 안 끝나고요. I am hungry 까지 문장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어떤 식으로 문장이 만들어지는지 영작 연습 많이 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뭐 나는 그럴 시간 없다. <laughs> 혹은 너무 힘들다. 그러시면 적어도 방금 설명드렸던 문장 구조 정도는 외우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문제는 어떻게 첫 번째 문법적인 오답 골라낼 거냐? 만약에 이 자리에 빈칸이 있을 때 얘가 무슨 자리인지 먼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그럼 우리 딱 봐도 여기에 절이 있고 여기에 절이 있고 점은 여기 하나 있죠. 그렇다면 얘는 둘 중에 하나죠. 등위 접속사 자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종속 접속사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A, B, C, D 중에서 전치사가 들어있다. 만약에 여기 despite이 들어있다. 무조건 오답 처리해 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여기에 접속 부사가 들어있다. Nevertheless가 들어있다. 그러면 무조건 오답 처리해 주셔야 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만약에 내가 문제를 봤는데 I am hungry 점 문장이 끝났고 빈칸이 나오고 어쩌고 저쩌고 또 문장이 나왔다 라고 하면 얘는 아, 접속 부사 자리구나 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지 않습니다. 자, 문장이 하나인지 두 개인지 보셔야 돼요. 문장이 끝난 건 끝난 거고 그 뒤에 문장이 하나 있다 그럼 당연히 100% 접속부사 자리일 거지만 여기에 쉼표가 있었다면 더 빼박이지만 어떤 경우가 있냐면 뒤에 문장이 하나가 아닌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she. 그럼 이 경우엔 누구 자리예요? 문장이 끝났고 이 뒷문장에서 종속절과 주절을 연결해주는 종속접속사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문장 끝나고 빈칸 있네? 접속부사구나 라는 것도 여러분들 그러시면 안 돼요. 물론 이런 분은 없을 거라 믿어요. 왜냐면 우리는 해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해석하다 보면 아, 말이 안 됐네 라고 제대로 짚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 표가 저희 카페에도 올라가 있고요. 이 아이들이 지금까지 지텔프에서 정답 혹은 선택지에 나왔던 아이들의 모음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만 외우셔도 되고요. 두 가지를 같이 외워주셔야 돼요. 첫 번째, 이 아이들의 뜻, 언제 언제까지, 언제 언제 동안, 언제 언제 이래로, 언제 언제 전에 뭐 이런 거 다 외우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 같이 외워주셔야 될 게 얘네들의 문법적인 특징 함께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문법적인 오답을 피해 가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두 번째 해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로는 해석을 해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내가 뭐 문법적인 오답 골라냈다. 보통 몇 개 정도 골라내지냐? 보통 한 개 정도 걸러지고 나머지 세 개 중에 해석상 올바른 걸 찾아라 라든지 혹은 문법상으로는 전혀 골라내지지 않고 나머지 네 개 중, 뭐 전체 네 개 중에서 해석상 올바른 것을 골라라 라는 게 보통의 연결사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해석상 내가 하나하나씩 넣어보겠죠. 가장 자연스러운 걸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했을 때 하나밖에 안 남으면 A, B, C, D에 있는 걸 전부 다 넣어보고 해석을 해봤는데 얘 이상하고 얘 이상하고 얘도 이상하고 C만 말이 돼 라고 하는 경우라면 그냥 여기에서 문제가 쉽게 풀리는 아이인 거예요. 자, 이때도 틀리시는 분들의 이제 경우가 두 가지 정도 있어요. 첫 번째, 나는 100% A, B, D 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C만 넣어 해가지고 정답했는데 나 틀렸어. 저는 왜 그런 거죠? 첫 번째, 해석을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이죠. 해석 문제. 그래서 정답지 보고 해석해보면 아씨 내가 해석 잘못했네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두 번째, 난 정답지를 봤는데도 이거 좀 약간 좀 힘들어. 걔는 언어 문제예요. 얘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제 뭐 책을 읽으시거나 아니면 글을 많이 읽었을 때 함양되는 게 이제 언어 실력 혹은 우리 뭐 독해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게 조금 부족하신 분들이 두 번째 벽에 이제 부딪히시거든요. 이런 문제는 사실상 저는 그냥 넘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 언어 문제, 국어 문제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언어를 <laughs> 처음부터 공부한다? 라는 건 약간 어불성설이고 그냥 연결사 틀리시고 독해에서 하나 더 맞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건 그냥 내가 왜 어릴 때 책을 많이 읽지 않았을까를 이제 자아성찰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라서 우리 이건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오케이. 여기까지 했을 때 보통 하나가 남으면 걔가 정답이 될 거고요. 이렇게 되는 경우는 쉬운 경우죠. 근데 뭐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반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50% 정도는 그냥 어울리는 게 하나밖에 없고 50% 정도는 어울리는 게 두 개 정도 있다라고 느끼시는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에는 그 논리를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자, 논리라고 함은 거창해 보이지만 그냥 우리가 평소에 언어를 쓰고 이제 대화를 할 때 굉장히 자연스럽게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는 실생활에서 더 언어를 많이 쓰다 보니까 실생활 기준으로는 어색하지 않지만 그래서 봤을 때는 무조건 틀리는 게 되는 이제 그런 포인트들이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는 논리인데, 크게 보면 이렇게 6가지 혹은 5가지가 있습니다. 역접은 인과에 제가 포함을 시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는 5가지가 되어 있는 거고, 밑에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눠서 2개를 더 넣었어요. 그래서 인과관계, 역접, 반대 인과로 이제 나눠서 넣었고, 보통은 이제 5가지입니다. 시간, 인과, 대조, 유사부연, 그리고 첨가. 이렇게 해서 5가지의 차이점을 네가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사실상 이것까지 물어본다고 뭐 의도를 했을 것 같지는 않고 그냥 당연히 알겠지라고 했는데 우리가 생각보다 일상생활에서 대화할 때만 언어를 많이 써서 잘 우리가 catching을 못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글 쓰시는 분들은 이런 거 다 catching 다 잘 하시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시는 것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면 사실상 5가지 전부 다 기준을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헷갈리시는 논리관계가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대조와 역접 구분 안 된다. 두 번째, 인과와 시간 구분 안 된다. 세 번째, 첨가와 부연 구분 안 된다. 그래서 디테일하게는 제가 교재에서 전부 다 설명을 해두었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여러분들이 시험에서 헷갈려 하시고 나중에 시험 보고 와서도 선생님 이거 모르겠어요. 이거 왜 틀린 건가요? 질문하시는 포인트들 세 개입니다. 첫 번째, 대조 역접부터 볼게요. 자, 대조와 역접은 비슷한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엄밀히 말하면 다른 애입니다. 대조는 서로 두 개가 다른 걸 얘기해요. 내 친구의 차는 빨간색이고 내 차는 검정색이야. 그 둘 중에 하나가 틀려요? 틀린 건 없죠. 옳고 그름 아니죠. 얘는 그냥 단순히 다른 애예요. 자, 역접은 뭐냐? 틀린 얘기를 할 때예요. 뭔가의 사건이 있을 때 그 사건의 결과로 일어나야 하는, 당연히 일어나야 하는 인과관계가 성립되는 결과라는 게 있는데 이 결과가 틀린 결과가 나왔을 때, 당연히 반대 결과가 나왔을 때를 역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인접의 반대예요. 거꾸로 연결할 때 접을 쓰는 건데 반대 결과가 일어났을 때, 즉 틀린, 당연히 공부를 열심히 하면 점수가 나와야지. 근데 그거랑 반대되는 틀린 결과가 나왔을 때가 역접이에요. 좀 이해가 되세요? 대조는 그저 다른 거고 옳고 그름 아니고 역접은 틀린 결과, 반대 결과가 나왔을 때를 얘기한다. 자, 그럼 얘를 어떻게 구분할 거냐? 당연히를 넣어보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아까 했었던 거 내 친구 차는 빨간색이고 내 차는 검정색이야. 자, 그럼 여기에서 검정색이다의 반대는 뭐죠? 검정색이 아니다가 되겠죠. 이 둘 중에 하나라도 빨간색이면 당연히 내 차가 검정색이어야지. 빨간색이면 당연히 내 차가 검정색이 아니어야지. 라는 게 성립되는지 성립 안 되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어? 내 친구 차가 빨간색인 거랑 내 차가 검정색이거나 검정색이 아닌 거랑 무슨 상관이지? 얘네들은 관계가 없는데? 라고 하면 얘는 대조관계인 거예요. 자, 역접은 어떤 거죠? 예를 들어서 공부를 열심히 했다. 시험에 떨어졌다. 자, 얘네 두 개의 관계를 볼 때는 시험에 떨어졌다의 반대인 시험에 합격했다. 이 둘 중에 하나라도 공부를 열심히 하면 당연히 시험에 떨어져야지. 공부를 열심히 하면 당연히 시험에 합격해야지가 성립이 되는지 보고 만약에 성립이 되네 라고 하면 뒷내용이 시험에 합격했다라는 게 되면 여기 뭐 들어가야 돼요? 얘는 인과 들어가야죠. 그러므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 이 뒤에가 얘 반대 얘기네. 그러면 역접 들어가야죠. 역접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들어가주면 됩니다. 자, 기준 정리되셨죠? 뭘 보면 되죠? 첫 번째 내용과 두 번째 내용, 혹은 첫 번째 내용과 두 번째 내용의 반대. 둘 중에 하나라도 당연히라는 게 성립이 되면 그건 역접이나 인과가 될 거고, 당연히라는 게 성립이 되지 않는다 라고 하면 대조관계가 될 겁니다. 여기서 첨가까지 가볼까요? 자, 우리 아까 여기 첫 번째 이 예시에서는 두 개는 같은 대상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예시를 조금 바꿔볼게요. 친구차, 연비 좋아. 요걸로 바꿔볼게요. 자, 그럼 연비 좋아의 반대는 뭐죠? 연비 나빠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거 뭐죠? 당연히가 성립되는지 안 되는지. 그래서 당연히 연비가 좋아야 된다든지 당연히 연비가 나빠야 된다든지 관련이 있나요? 관련이 없죠. 그래서 일단 인과관계나 역접관계는 안 될 거고요. 그렇다면 얘는 연비가 좋아라는 게 뒤에 들어갔을 때랑 연비가 나빠라는 게 들어갔을 때랑 어떤 아이들이 연결이 될 거냐? 첫 번째, 일단 뒤에가 앞이랑 같은, 지금 우리 일반적인 상황은 그냥 일반적으로 플러스로 줍니다. 얘가 앞이랑 같은 플러스라면 첨가가 들어갈 거고요. 앞은 긍정적인 내용, 뒤에는 부정적인 내용이라면 이때는 대조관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대조는 서로 다른 얘기를 할 때도 가능하고요. 서로 인과관계가 없는 긍정과 부정 혹은 부정과 긍정을 연결해 줄 때도 쓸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우리 지금 4개 정리한 건데요. 그쵸? 아, 그리고 지우려고 보니까 가끔씩 이거에 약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다 시험에 붙는 건 아니지 않느냐 <laughs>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100% 있어요. 분명 있더라고요. 이상한 데 있어요. 자, 그런 분들은 일반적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일반적으로. 우리 이게 현실이라고 생각하지만 꽃밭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상상 속에 있는 유니콘이 있는 그런 이상적인 세계, 이데아, 플라톤의 이데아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랬을 때 이게 올바른 얘기냐, 틀린 얘기냐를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런 거 하나하나의 명제에 이제 불만을 갖게 되면 연결사는 그냥 안녕 안녕 해야죠. 연결사는 문제는 푸실 수가 없어요.
자, 두 번째, 인과관계와 시간으로 넘어갈게요. 자, 인과관계와 시간. 보통 이제 그러므로라는 게 있고, 그러므로, 그리고 시간으로는 뭐 and나 when이나 요런 게 있는데, 이게 그냥 봤을 때 뭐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둘 다 어렵지 않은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애들인데, 가끔씩 얘네가 선택지 안에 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도착했어 라는 얘기가 있고 걔를 봤어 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게 도착했을 때인지 아니면 도착했기 때문에인지를 고르라는 건데 이때는 얘네가 동시성을 보시면 돼요. 동시성, 동시성. 두 개가 같은 시점에 일어난 거다라고 하면 시간에 관련된 연결사를 잡아주시면 되고 얘가 먼저 일어나고 나중에 일어난 인과관계는 시간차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시간차가 좀 있는 거다, 동시에 일어난 건 아니다 라고 하면 인과에 그러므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예문만 봐서는 모르겠는데요. 얘는 분명히 앞에 다른 힌트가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문제를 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문장이나 뒷문장에서 동시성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동시에 일어난 건지 시간차가 있는지를 가지고 두 개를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첨가 부연 관계입니다. 첨가와 부연은 가장 많이 헷갈리시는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자, 이제 첨가 같은 애들이 누가 있냐? 우리 게다가의 뜻을 가지는 애들이 전부 다 첨가예요. 그래서 moreover, furthermore, besides 그리고 뒤에 also가 들어있는 however도 첨가로 쓰입니다. 이때는 뭐 그런데 정도로 쓰이는 뜻이 있어요. however이 굉장히 전천후예요. 자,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게다가라는 뜻을 가지는 애들이고요. 그러면 부연은 어떤 애들이냐? 부연은 바로 윗칸에 있죠. 예를 들어서 라는 뜻, 혹은 뭐 다른 말로 했을 때 사실상, 특히, 즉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전부 다 부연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쉽게 그냥 예를 들어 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예를 들어 라는 연결사나 게다가 라는 연결사나 거기서 거기라고 많이 생각을 하시거든요. 하지만 두 개는 완전히 다른 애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첨가는 어떤 애들이었죠? 게다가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는 애들은 뭐가 있어야 하냐? 항상 새로운 정보가 나와야 해요. 첨가니까. 기존에 있었던 걸 더 더해주는 게 아니고 새로운 걸 넣어주는 게 첨가입니다. 부연은 어떤 애냐? 부연은 앞에 했었던 얘기를 더 자세히 풀어서 써주는, 다시 말해서 겹치는 이야기, 겹치는 정보가 들어갔을 때가 부연입니다. 자, 예시를 들어볼게요. 앞문장에 우리 엄마는 요리를 잘해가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나서 그 뒤에 만약에 게다가를 넣고 싶어요. 그럼 게다가. 뒤에 우리 엄마 요리 잘한다는 거에 관련된 얘기, 우리 엄마 김치찌개 잘해. 들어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 요리랑 아무 상관이 없는 애가 들어가야 돼요. 이게 기준입니다. 이 뒤에 있는 내용이랑 이 앞에 있는 내용이랑 아무 상관이 없는지. 아, 물론 우리 중심 소재는 똑같겠죠. 앞에도 우리 엄마, 뒤에도 우리 엄마겠죠. 근데 그거 말고 여기에 있는 핵심 정보가 두 개가 상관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시는 게, 새로운 정보인지 겹치는 정보인지를 보시는 게 첨가냐 부연이냐를 결정하는 가장 큰 차이점이 됩니다. 그래서 게다가가 만약에 들어갔다면 뭐 우리 엄마 또 잘하는 게 뭐 있죠? 우리 엄마 일도 잘해 라든지 아예 두 개 전혀 다른 거죠. 이건 집에서 요리를 하시는 거고 이거는 이제 회사에서 일을 잘 하시는 거고 그 의미의 일이에요. 그 다음 뒤에 뭐 우리 엄마 다정해. 우리 엄마 엄해. 뭐가 됐든 요리랑 아무 상관이 없는 애가 들어가면 게다가가 들어가 줘야 돼요. 근데 만약에 뒤에 뭐가 들어갈 거냐면 요리랑 관련 있는 거. 우리 엄마 뭐 간장게장을 잘해. 우리 엄마 또 뭘 잘하죠? 뭐 김치를 잘해. 우리 엄마 계란 후라이를 잘해. 요런 요리랑 관련이 있는 애가 나왔다. 요리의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는 겹치기라도 해야 돼요. 어쨌든 뭔가가 요리 안에 들어가는 이 카테고리에 속하는 뭔가가 들어갔다라고 하면 그때는 부연의 연결사인 for example 이라든지 in particular, namely, in other words 같은 연결사가 들어가줘야 합니다. 이걸로 연결해서 가장 이제 어려워하셨던 문제가 숫자 맞추기 영상에서 연결사 문제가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제가 연습 문제로 드린 거에 1번도 같은 포인트에서 출제된 문제예요. 그래서 이제 1번부터 9번까지 제가 드린 이 문제들을 풀고 나서 해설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연결사 문제는 가장 중요한 게 해석입니다. 해석이 안 되시면 어쨌거나 연결사 문제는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미리 그 부분은 좀 알아두시고 내가 어느 정도 연결사를 이해도 했고 이 논리관계도 드디어 이제 뭔지 알겠는데 그래도 문제가 틀린다 하시면 가장 큰 첫 번째 관문인 해석이 내가 문제가 있지 않았나라는 걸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문제 잘 풀고 오시고요. 항상 강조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정답률입니다. 시간 재고 문제 푸시는 거 아무런 도움 안 돼요. 그건 맨 나중에 내가 문제 막 풀었는데 다 맞는다 했을 때 이제 그때부터 시간 관리를 시작하시는 거고 처음부터 시간 관리 같이 하시려고 하면 정답률이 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 꼼꼼하게 잘 푸시고 저는 해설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